존경하는 종로 구민 여러분, 김복동 의장을 비롯한 의원 여러분, 어, 종로구 구민을 위해서 불차적 고생하시는 김영종 구청장을 비롯한 집행부 관계 공무원, 언론사 관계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혜화동 이화동 종로 일사가 지역구 박노섭 의원입니다. 오 분 발언을 허락해 주신 김복동 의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종로구 동부권을 관할하여 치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곳이 혜화경찰서입니다. 현재 인의동에 위치한 혜화경찰서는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설립되어 그 건축 연도가 사십 년이 다 된 노후된 건물입니다. 경찰서 건물의 노화로 건물의 균열과 누수 현상이 발생되고 있고 배관을 부식 파열되어 매년 사억 원 예산이 건물 보수 공사로 지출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경찰서 사무 공간도 부족하여 일부 사무실이 지하에 위치하거나 복도를 연장하여 사용하고 있는 실정이라 근무 여건이 매우 열악함에도 불구하고 건물의 노후와 함께 이미 두 차례 증축한 적이 있어서 리모델링도 불가한 실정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여건에서는 경찰관의 근무 의욕과 사기가 저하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동부, 종로구 동부권 지역의 보다 더 나은 치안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혜화경찰서 신축을 추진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의견입니다만, 경찰서 건물 부속 건물과 주차장이 천구백사십 년 당시 총독부 고시에 의거 도시계획에 따라 공원으로 지정되었고 현재까지 존치되고 있음에 따라 현 상황에서는 건물 신축이 불가하다고 합니다. 도시공원 및 녹지 등에 관한 법률에 따른 도시공원의 설치에 관한 도시관리계획 결정은 그 고시일로부터 십 년이 지난 십 년이 되는 날까지 공원 조성 계획의 고시가 없는 경우에는 그 십 년이 되는 날의 다음 날에 효력을 상실하는 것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혜화 현 경찰서 공원 부지는 천구백칠십칠 년 이후부터 현재까지 경찰서 부지로만 사용 중에 있고 또 향후에도 공원으로 조성될 가능성은 매우 낮은 상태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공원 조성 계획이 없으므로 이 부지에 대한 도시공원 계획을 조속히 해제하여 경찰서가 신축될 수 있도록 함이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혜화경찰서는 경찰서가 신축된다면 토요일, 일요일 경우 광장시장 관광객이 이용할 수 있도록 지하 주차장을 개방할 계획이어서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하고 주변 주차 공간 확보에도 도움이 될 것이라 판단됩니다.
이에 존경하는 구청장님과 관계 부서에서는 우리 지역 치안 서비스 향상을 위하여 도시 도시공원 계획 결정의 해제와 지구단위 계획 변경 등 혜화경찰서 신축 추진이 원활히 진행될 수 있도록 협력하여 주실 것을 건의드리는 바입니다. 어, 이상으로 오 분 발언을 마치면서 어, 존경하는 종로 구민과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특히 이 자리를 빌어 우리 지역 치안 유지와 안전을 위해 불철주야로 노고가 많으신 경찰관 여러분께 감사와 존경의 말씀을 올립니다. 감사합니다.